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습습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결혼 준비를 하면서 후회했던 것 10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조금 후회스럽긴 해요, 여러분. 신혼여행입니다. 팔이 안 들려. 엉탱이 씌어요. 그러니까 <laughs> 저는 가방 순위를 이거 그냥 하지 말고, 사실 저는 결혼식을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결혼식을 끝나고 나서도 끝이 좋으면 모든 게 다 좋다고 그냥 별로 후회되는 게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보스님이
저한테 결혼식 하면서 잘했던 거랑 후회했던 거 정리해서 소개해주세요 라고 영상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후회스러운 게 10가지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은 조금 더 결혼 준비할 때 섬세하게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후회하는 거 10가지 소개해볼게요. 고고! 첫 번째는요, 바로 롤스로이스 웨딩카였습니다. 저는 웨딩카에 솔직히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저희 남편이 자기는 웨딩카는 꼭 롤스로이스였으면 좋겠다고 해서 알아서 롤스로이스를 예약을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날 인생 처음으로 롤스로이스를 타봤습니다. 근데 저희가 롤스로이스의 고스트를 빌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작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차에서 내리는 씬이랑 차 바깥에서 막 이렇게 사진을 찍는데 그 사진을 다 보면은 차체가 작고 차 내부가 작으니까 창문도 작잖아요. 그래서 창문에서 <laughs> 사진 찍은 것들을 보면은 창문이랑 제 얼굴이랑 요렇게 <laughs> 심지어 타고 갈 때도 이제 헤메샵에서 차를 타는데 드레스가 정말 컸거든요. 근데 드레스가 크니까 드레스 넣기도 힘든 거야. 그래서 저한테 그 드레스 이모님이
금방 가니까 약간 비스듬히 앞으로 나와서 앉아야 될 것 같다, 조금만 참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도 뭐 생각보다 이 에너지 소비가 큰 거예요. 그리고 우리 다들 그 생각하잖아요. 웨딩카 탔을 때 안에서 막 커플끼리 사진도 찍고 막 예쁘게 찍어도 주고 이렇게 셀카도 찍고 하는데 저는 진짜 한 장도 못 건졌어요. 차체가 여기 제 머리 위에 이렇게 앉았을 때 <laughs> 이렇게 간당간당 해가지고 아무리 찍어도 예쁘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웨딩카는 차체가 좀 높은 사이즈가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인스타에서도 했었는데
거기에 댓글이 많이 달린 게 뭐 short body여서 그렇다, 뭐 long body는 괜찮다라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자세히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차체가 높고 내부 공간이 넓은 차로 구하세요. 그래서 뭐 셀카나 이런 거 잘 찍으시려면은 드레스가 크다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저는 벤츠 스프린터 같은 그렇게 높은 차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막 내릴 때도 약간 이렇게 공주님처럼 알죠? 위에서 약간 이렇게 하면서 내리는 그런 느낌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롤스로이스 고스트는 조금 비추천합니다. 기사님은 정말 친절하셨고 하지만 드레스가 작으면 괜찮지만 드레스가 너무 크다면 요거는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는 걸로. 모르시면은 아무래도 뭐 드레스샵 이모님들한테 여쭤보시면 이 차가 좋더라 저 차가 좋더라 많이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추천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진짜 조금 후회스럽긴 해요, 여러분. 남들 말만 듣고 급하게 피부과에 간 게 좀 후회스럽습니다. 평소에는 제가 경락이나 피부 마사지 샵을 다니지 피부과는 잘 안 다닌단 말이에요. 리프팅도 막 꾸준히 하고 이러지는 않아가지고 피부과에 잘 안 다니는데 뭔가 결혼하기 전에 피부과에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피부과 정보를 잘 아는 지인한테 물어봐가지고 급하게 결혼식 2달 전에 피부과 예약을 잡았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저한테 다 하는 말은 울세라를 무조건 받아야 되고 그리고 승모근 보톡스 이 두 개는 꼭 해야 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받으려고 갔는데 울세라는 2달 전에 받으면 위험하대요. 혹시나 붓기가 안 빠질 수가 있어가지고 울세라는 추천을 안 하신다 하셨고, 제가 그때 한 게 여기 눈 밑에 무슨 특이한 필러 같은 거를 조금 넣었고 보톡스를 여기 맞았어요. 머리에. 승모근 보톡스랑 피부 스킨 보톡스 이렇게 맞았던 것 같거든요. 아, 그냥 좋은 거겠지 하고 집에 가서 제가 생각한 승모근 보톡스는 뭐냐면요. 이 목 전체적으로 라인이 이렇게 조금 여기 부분이 내려가는 느낌을 기대를 했었어요. 그런데 여기가 폭 꺼지고 이 부분은 폭 꺼지는데 이 부분은 더 이렇게 솟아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맞나? 시간이 지나도 승모근이 제가 생각한 느낌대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피부과를 한번 가가지고 거기서 저 승모근이 조금 이상한 것 같다고 하니까 이제 초음파로 이렇게 삭삭삭삭 보시더니
그러네요 하시면서 이쪽 부분에 더 맞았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됐지 하면서.
초음파를 보시면서 이제 승모근에 주사를 놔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승모근 보톡스를 2번을 맞았어요. 짧은 시간 내에 보톡스를 2번 맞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2번을 맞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여기 보톡스 맞으니까 근육을 못 쓰잖아요. 제가 팔을 못 들었어요, 한동안. 팔이 이렇게 안 들려. 안 맞았어도 됐는데 그냥 사람들이 아, 무조건 승모근 보톡스는 결혼하기 전에 무조건 맞으셔야죠 해가지고 그 말에 맞았더니 비용도 비용이지만 이제 나중에 후유증이 너무 커가지고 요거는 보습님들이 만약에 승모근 보톡스 맞으시려면 이건 진짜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남의 말만 듣고 피부과 가지 마세요. 그냥 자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가는 건데 남이 뭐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하는 거는 참고는 할 수 있지만 그게 나한테 꼭 필요한 시술인지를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피부과 가서 저 뭐 받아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진짜 덤탱이 씌어요. 그러니까 제 본인이 생각하고 내 컴플렉스 몇 군데가 있으면 그것만 이제 해결하겠다는 생각으로 좀 정리를 해서 많이 찾아보고 가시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오히려 제가 남들 말을 안 들은 게 또 한 가지가 있거든요. 바로 머리 컬러. 제가 머리가 엄청 까맣잖아요. 이게 제 자연 머리예요. 그래서 저는 이 흑발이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린다는 거를 깨닫고 염색은 절대 안 하고 있는데, 다들 결혼할 때 무조건 까만 머리 안 된다, 무조건 조금이라도 밝게 해야 된다라는 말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그래야 되나 살짝 고민이 돼가지고 어떤 헤어 담당 선생님한테 여쭤봤거든요. 이거 근데 진짜 염색해야 돼요? 이게 사진 찍으면 머릿결이 안 보인다던데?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 선생님께서
아니 근데 그런 거 상관없다고. 머리 잘 만지는 사람이면 그걸 보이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사진 잘 찍는 사람이면은 그게 잘 보이게 찍어줄 거다, 까만 머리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말만 믿고 염색을 안 하고 그냥 제 머리 색깔로 했거든요. 제 머리 안 거슬리셨죠? 그래서 아무 댓글도 없더라고요. 뭐 머리가 까매서 안 보인다느니 뭐 이런 댓글도 없었던 거 보면은 그런 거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남들 말만 듣고 급하게 뭔가를 하지 마라. 세 번째, 발렛 쿠폰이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발렛 쿠폰을 저희가 20몇 장을 받았는데 한 4장 정도가 남았더라고요. 그 4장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거를 미리 체크해가지고 누구를 챙겨줄지 정했으면 더 효율적으로 줄 수 있었을 텐데. 아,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해요. 미리 발렛 쿠폰 줄까? 이렇게 물어보기도 <laughs> 애매하고, valet을 안 하셨을 수도 있고, 또 발렛 되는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발렛 쿠폰이 남은 게 좀 아깝긴 하더라고요. 그 당일밖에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네 번째, 이거 조금 중요한데요. 저는 가방 순위를 안 했어요. 저는 결혼식 날 제 여동생이 제 옆에 계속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친구가 해준다고 했는데도 재밌게 놀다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동생이 없는 거야. 끝나고 봤더니 동생은 엄마랑 계속 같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 모르고 동생이 계속 있을 거니까 휴대폰도 동생한테 주고 가방도 동생한테 줬는데 동생이 혼조석에 있었다. 그래서 저는 휴대폰도 없지 화장품도 없지 하니까 뭘 하나도 못 하겠는 거예요. 그 거울도 못 보고. 그러니까 사진 보면은 입술 색깔이 조금 아쉬운 사진들이 많았어요. 요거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 화장을 자기 손으로 고칠 수가 없습니다.
가방 순위를 안 하면. 왜냐면 <laughs> 드레스를 입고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뭐 화장실 가는 것보다 저는 이것저것 찾으러 돌아다니는 게 오히려 힘들었다. 그리고 정신이 없기 때문에 옆에서 내 정신을 챙겨줄 사람이 필요하다. 중요합니다. <laughs> 그래서 가방 순위는 꼭 해준다는 사람이 있으면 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것도 사소한 거긴 한데요. 한복을 입었을 때 부모님이랑 사진을 못 찍었어요. 근데 시간이 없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찍어야지라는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그 당시에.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한복 입고 찍으면 정말 예쁠 것 같은데, 그쵸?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꼭 찍고 싶은 것, 이렇게 찍으면 예쁠 것 같다 하는 컷이 있으면,
사전에 꼭 당사자랑 합의를 보고 또 포토 작가님한테도 미리 말씀을 드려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포토 테이블인데요. 요거는 식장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기는 하지만 그 하객분들이 올라오시면 바로 저희가 보였어요. 나와서 하객 맞이를 하니까 포토 테이블에는 시선이 많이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그냥 하지 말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버리기도 애매하고 돈도 애매하게 써가지고 그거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아예 나와서 하객 맞이 하시는 분들은 포토 테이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포토부스인데요. 신라에서 대여해주는 포토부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도 예쁘게 사진 찍고 가면 좋고 같이 친구들이랑도 사진 <laughs> 찍으면 좋으니까.
그거를 포토부스를 했는데 친구들이랑 일단 사진 찍을 시간이 없었고, 두 번째는 이 신라 포토부스는 어두워요. 조명이 설치가 안 돼 있어가지고 되게 어둡게 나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어두워가지고 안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존재감이 크지 않아서 사람들이 포토부스가 있었는지도 모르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사실 조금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포토부스를 하면은 이렇게 방명록이랑 포토랑 앨범을 만들어 주거든요. 요거는 굉장히 좋은데 사진을 보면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어둡고 그림자가 얼굴에 다 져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웠다. 차라리 이거 안 하고 저랑 같이 사진 많이 찍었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덟 번째, 요게 조금 중요한데요. 호텔 예식을 하면은 앙상블을 부르잖아요. <laughs> 그래서
앙상블 부를 때 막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보고 아, 여기 좋아 보인다 해서 이제 문의드리고 계약을 하게 되잖아요.
그 유튜브에서 보는 그런 연주들은 당연히 잘한 연주들만 <laughs> 올려놓겠죠? 그래서 제가 그것만 믿고 그냥 알아서 잘 해주시겠지 하고 이제 앙상블 업체랑 얘기를 많이 안 나눴어요. 그냥 저는 때는 이 곡, 저 때는 저 곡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만 드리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것도 몰랐고 그냥 알아서 잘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본식 당일에 앙상블이랑 그 리허설을 맞춰볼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입장할 때 저는 오케스트라 버전으로 계속 들었어가지고 이 부분부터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다른 노래가 나와가지고 띠용 했거든요. 그리고 남편도 이 자기가 좋아하는 부분이 딱 있었어. 근데 그 부분이 편곡돼가지고 더 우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되게 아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앙상블이랑 리허설은 꼭 맞춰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앙상블한테 모든 거를 맡기면 안 된다. 한 번이라도 들어보고 이렇게 그대로 해주세요 라거나 이런 요청사항을 꼭 보내야 되는 것 같아요. 연주는 다 완벽했지만 저희가 살짝 당황을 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유럽 웨딩 스냅 이야기인데요. 저희가 유럽에서 작년에 웨딩 스냅을 찍고 왔습니다. 유럽에서 총 3번을 촬영하기로 돼 있어가지고 드레스가 많이 필요했었기도 하고 뭔가 대여를 해가면은 굉장히 비용이 비싸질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돈을 아껴보고자 알리에서 드레스를 샀단 말이에요. 이게 알리에 있는 사진이랑 본 제품이랑 많이 달라요. 당연히 그거는 감안을 해야 되겠지만 조금 박음질이나 속에 안감이 겉감보다 더 길거나 요렇더라고요. 그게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다 보이더라고요, 퀄리티가. 차라리 알리에서 드레스 사는 것보다 한국에도 그런 예쁜 웨딩드레스틱한 브랜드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원피스처럼 차라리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게 조금 후회됩니다. 또 웨딩 스냅을 준비하는데 꽃다발을 사기가 어려울 줄 알고 조화로 된 꽃다발을 3개나 준비해갔어요. 조화 꽃다발도 비싼 거 아시죠, 요즘에? 생화를 굉장히 사기가 쉬웠습니다. 그냥 꽃집 가서 꽃 골라가지고 이렇게 주세요 하면 주시더라고요. <laughs> 유럽 감성에는 부케스러운 것보다는 좀 내추럴한 무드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만약에 유럽에서 웨딩 스냅을 찍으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꽃다발 준비해가지 마시고 현지에 가서 꽃집에서 꽃을 구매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유럽 웨딩 스냅 이야기도 제가 다음번에 영상에서 뭐 기회가 있으면 풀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10번째인데요. 신혼여행입니다. 신혼여행 저한테 어디 갔는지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 저 신혼여행 제주도 갔다 왔어요. 왜냐? 우리 코코를 꼭 데리고 가고 싶은 거예요, 신혼여행에. 그래서 처음에는 코코랑 그리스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막 찾아봤는데 좀 복잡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시간도 없고 바쁘고 하니까 제주도로 그냥 가자, 우리 쉬다 오자 이렇게 해서 정말 재밌게 놀다 왔거든요. 너무너무 좋았는데 지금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임신을 하고 아기를 낳으면 당분간은 멀리 해외여행을 못 가는데? 라는 생각이 딱 든 거예요. 그래서 제주도 말고 좀 더 멀리로 다녀오는 게 좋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물론 코코를 생각해서 제주도로 간 거는 후회는 안 하지만 신혼여행 핑계로 조금 더 멀리 둘이서 갔다 오고 그 다음번에 코코랑 가도 됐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그때 저는 느꼈죠. 다들 왜 신혼여행을 그렇게 유럽을 가고 멀리 가는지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아기가 생기면 멀리 갈 수 없다. 그래서 아기 생기기 전에 <laughs> 저희는 다시 신혼여행 느낌으로 둘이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요거 순서가 좀 바뀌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10번째로 넣어봤어요. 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결혼식을 끝내고 나서 후회한 것들 10가지 소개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그러면 다음번에는 반대로 결혼 준비해서 너무너무 잘했다 하는 것도 소개해볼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